당신은 지금 기원 후 백사십 년 자금성의 뜰에 서 있습니다. 비단으로 덮인 들것 위에 실려가는 어린 여성들이 황제의 침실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녀들의 발은 걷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단단히 묶여 있었고 뼈는 의도적으로 부러뜨려 다시 맞추어져 연꽃 모양을 이루었습니다. 그것은 완전한 여성성을 상징한다고 여겨졌습니다. 이 여성들은 달릴 수도 도망칠 수도 스스로 서 있을 수도 없습니다. 살아있는 인형처럼 황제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귀중한 짐으로 옮겨질 뿐입니다. 중국의 황실 후궁 제도는 단순한 황제의 쾌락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 정신을 철저히 지배하고 파괴하기 위해 고안된 정교한 장치였으며 겉으로는 호화로움처럼 위장된 체계적 심리적 고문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마주하게 될 이야기는 황실 기록, 궁중 하인들의 목격담, 그리고 고고학적 증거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했던 제국이 이천 년 넘게 성을 정치적 통제 수단으로 활용한 방식을 보여줍니다. 그 규모만으로도 충분히 두려움을 안겨줍니다. 환제와 영제의 치세 동안에는 이만 명이 넘는 여인들이 궁궐 벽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명나라 황제들만 해도 구천 명의 후궁을 두었으며 대부분은 제국 곳곳에서 납치된 소녀들이었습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제도가 아니었습니다. 황실 정부가 직접 조직한 체계적 인신매매였고 신의 뜻이라는 명분으로 정당화되었습니다. 선발 과정은 관료가 쓴 공포 소설과도 같았습니다. 제국 안의 그 어떤 가정도 춘녀 선발이라 불린 징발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 우아한 명칭 뒤에는 마치 역병처럼 지방을 휩쓰는 여성 징집이 숨어 있었습니다. 관리들은 마을마다 찾아와 세부적인 할당량을 들이밀고 열세 살밖에 되지 않은 소녀들까지 철저히 검사했습니다. 그 결과 부모들은 딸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그들의 몸을 해쳤습니다. 발을 묶는 전통적 고행 외에도 일부러 더 많은 뼈를 부러뜨리거나 얼굴에 흉터를 남겼으며 성장을 막는 물질을 먹이기도 했습니다. 제국은 자식의 생명을 위해 어머니가 딸의 아름다움을 파괴해야 하는 사회를 만들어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황실의 정찰대가 다가오면 가장 예쁜 딸들을 동굴과 숲속에 숨겼습니다. 젊은 여성을 지키기 위한 비밀 네트워크가 형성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공포는 선발 과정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소녀들이 주홍빛 궁궐 벽 안으로 사라진 뒤에 벌어졌던 일이야말로 진짜 악몽이었습니다. 궁궐은 화려한 감옥이었고 그 안에서 제공되는 모든 호사는 보이지 않는 족쇄와 같았습니다. 주어지는 특권 하나하나는 죽음의 위협을 동반했습니다. 후궁 내의 계급 체계는 잔혹한 경쟁을 조장했고 우정은 불가능했으며 신뢰는 곧 자살 행위나 다름없었습니다. 후궁들은 복잡한 칭호 체계로 나뉘었으며 그것이 곧 음식의 질에서부터 옷의 색깔까지 모든 것을 결정했습니다.
한 번의 승진은 편안함과 굶주림, 영향력과 무명의 차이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제도는 의도적으로 질투와 경쟁심을 키워 여인들을 분열시켰고, 그렇게 나뉜 집단은 통제하기 훨씬 쉬웠습니다. 황실 서기관들은 황제의 모든 친밀한 만남을 주홍빛 잉크로 세밀히 기록했습니다. 마치 군사작전처럼 성생활이 문서화되었던 것입니다. 중국의 달력은 계절이나 축제를 표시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황실 침실 일정을 정리하는 수단이었습니다. 인류의 성을 농작물 재배처럼 계획적으로 관리한 셈입니다. 후궁들은 황제를 맞이하기 전 특별한 약재로 목욕을 해야 했고, 궁중 의사들의 검진을처럼 통과해야 했습니다. 그들의 몸은 지도가 되어 철저히 감시되고 기록되었습니다. 가장 사적인 기능마저 공식 문서로 남겨졌습니다. 제국은 곡물이나 세금을 관리하듯 성을 자원으로 취급했습니다. 심리적 고통은 치밀하게 계산되었습니다. 대부분의 후궁들은 일생 동안 황제를 한 번도 보지 못한 채 끝없는 기다림 속에서 미쳐갔습니다. 외부와의 연락은 금지되었고 가족과도 단절되었으며 주변은 언제든 독을 풀 수 있는 경쟁자들 뿐이었습니다. 황제의 눈에 들어 황총의 총애를 받은 소수의 여인들이라 해도 결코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부터는 다른 지옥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성공은 곧 암살 표적이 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음식은 반드시 시종이 먼저 맛을 보았고 독이 든 음식 때문에 하인들이 죽어나가는 일도 흔했습니다. 임신은 곧 사형 선고와 같았습니다. 경쟁하는 후궁들은 제국의 후계자가 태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면 어떤 수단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궁중의학 기록에는 수많은 의문의 유산과 영아의 죽음이 남아있으며 그 대부분은 사실상 체계적인 영아 살해였습니다. 궁중 내에서 막강한 권력을 쥐니는 환관들이었습니다. 황제와 후궁 사이의 접근권을 통제하며 하루하루의 운영을 장악한 이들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어린 시절에 거세된 그들은 황실 여인들의 수호자라는 명목을 달고 있었지만 잔혹한 수술은 그들의 인격을 왜곡시켜 분노와 권력욕으로 가득 찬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역사를 통틀어 환관들의 부패는 악명 높았습니다. 황실 보물을 훔치고 후궁 내에서의 직위를 매매했으며 보호해야 할 여인들을 인위적인 장치로 학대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환관 류진과 그의 일당 일곱 명으로 파로, 바후라 불리며 궁중 여인들을 지배하고 제국을 공포에 몰아넣었습니다. 이들은 거세라는 자신의 상처를 무기화하여 왜곡된 성욕을 통제수단으로 바꾸었습니다. 가장 오싹한 점은 궁중에서 살인이 경력 상승의 일환으로 당연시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후궁들은 서로의 음식을 몰래 독살하거나 의문의 사고를 꾸미거나 환관에게 뇌물을 주어 경쟁자를 제거했습니다. 황제 성화제의 총애를 받은 무자식 후궁 왕씨 부인은 황제의 아이들을 닥치는 대로 살해했고 그들의 어머니까지 죽였습니다.
자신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궁전은 겉으로는 천국처럼 보였으나 실제로는 살육의 장이었습니다. 여성들은 수십 가지 독약을 익히고 화장품이나 약재에 독이 섞였는지 알아내는 방법을 터득했으며 경쟁자를 감시하기 위한 첩자망을 구축했습니다. 한 끼 식사가 도박이었고 선물은 암살 도구일 수 있었으며 우호적인 대화조차 함정일 수 있었습니다. 발을 묶은 전족의 관습은 단순한 통제 수단을 넘어섰습니다. 뼈를 부러뜨리고 다시 붙이는 과정은 여인들에게 영구적인 신체적 약점을 남겼습니다. 그 연꽃발은 최고의 여성미를 상징한다고 여겨졌지만 동시에 여인이 황제를 거스르거나 도망치려 할 때 쉽게 붙잡힐 수 있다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먼 과거의 낡은 풍습이 아니었습니다. 황실 후궁 제도는 천구백십일 년 청나라가 무너질 때까지 이어졌습니다. 오늘날 관광객들이 찾는 자금성은 사실 수많은 여인들의 뼈 위에 세워진 건축물이었으며 그들의 이름은 철저히 지워졌습니다. 화려한 건축미 뒤에 감춰진 고통은 오늘날에도 사람들의 숨을 멎게 할 만큼 끔찍합니다. 이 제도의 체계적인 모습은 권력이 어떻게 인간 경험의 모든 영역을 타락시킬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황제들은 단순히 성적 만족만을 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수천 명의 여인을 철저히 지배하고 친밀함마저 통제의 무기로 바꾸어 중국 사회 전체를 수천 년 동안 형성한 것입니다. 후궁 역사에서 가장 공포스러운 순간은 십육 세기에 벌어진 궁녀 십육 인의 반란이었습니다. 오랜 고통 끝에 더는 견딜 수 없었던 이들이 황제를 시해하려 한 사건입니다. 그것은 황실 체제가 붕괴될 수 있음을 드러낸 가장 극적인 저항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최후는 황제의 잔혹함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가정제 황제는 성적 폭력을 예술로 승화시킨 사디스트였습니다. 그는 후궁들을 폭행하여 완전히 굴복시킨 뒤 더욱 기괴한 욕망을 채우게 했습니다. 특히 도교 연단술에 집착하여 어린 처녀의 생리혈을 섭취하면 불로불사의 힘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열세 살, 열네 살 소녀들은 이 목적을 위해 감금되었습니다. 오직 뽕잎과 빗물만 먹이며 황제가 원하는 단사, 딴사, 라 불린 피를 생산하도록 강요받았습니다. 황제 암살 시도는 악몽과도 같았습니다. 후궁들이 황제를 눌러 제압한 뒤 한 명이 머리카락 리본으로 목을 졸랐습니다. 실패하자 비단끈으로 다시 묶었지만 매듭을 잘못 묶는 바람에 결국 끝내지 못했습니다. 공포에 질린 한 공모자가 황후에게 사실을 고해 바쳤고 이로써 십육 명 모두의 운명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들에게 내려진 형벌은 능지처참이었습니다.
고통을 극대화하면서 동시에 구경꾼들에게 오락거리를 제공하는 잔혹한 사형법이었습니다. 그녀들은 산채로 천천히 잘려나갔고 가족들까지 끌려와 같은 운명을 당했습니다. 저항은 곧 공개 처형이라는 잔치로 변했고 이후의 후궁들은 결코 반기를 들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황제의 변태적 집착은 단순한 가학을 넘어섰습니다. 그가 추구한 단사의식은 끊임없는 어린 처녀들의 희생을 요구했습니다. 소녀들은 살아있는 연금술 실험실로 취급되었습니다. 궁궐의 비밀 공간에 갇혀 음식과 생활이 철저히 통제되었고 그들의 혈액 성분까지 조절되며 기록되었습니다. 어느 순간 병들거나 황제의 기준에 맞지 않으면 소녀들은 이름조차 없이 궁궐의 무덤에 던져졌습니다. 발굴된 집단 매장지에는 영양실조와 학대의 흔적이 뚜렷한 어린 여성들의 뼈가 가득했습니다. 황제의 불사의 집착은 곧 고통을 양산하는 공장이었던 셈입니다. 이 부패는 궁 전체로 전염병처럼 퍼져나갔습니다. 대표적 인물 루진 환관은 피해자였음에도 괴물로 변한 전형적인 사례였습니다. 그는 어릴 적 거세된 뒤에도 인위적인 철제 도구를 사용해 여인들을 유린했습니다. 기록에는 한 여인이 그의 침상에서 그 장치로 인한 부상으로 죽었음에도 단순한 행정상의 사소한 문제로 처리되었다고 남아 있습니다. 환관들 사이에도 위계가 존재했고 상급 환관들은 하급 환관과 여성들을 동시에 학대하며 권력을 즐겼습니다. 성적 폭력은 단순한 욕망을 넘어 오락이자 통제 방식으로 기능했습니다. 궁은 폐쇄된 외상 생태계가 되었고 그 안에 모든 존재가 동시에 가해자이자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여성들은 이 지옥 같은 환경을 살아남기 위해 현대 심리학자들이 눈물 흘릴 만큼 잔혹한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그들은 성적 학대 중 완전히 정신을 분리하는 법을 배웠고 겉으로는 웃거나 농담을 하면서도 내면은 다른 공간으로 도피했습니다. 일부는 너무 능숙해져서 고통 속에서도 진심 같은 웃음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가장 영리한 후궁들은 전략적 임신의 기술을 익혔습니다. 황제의 총애를 받을 시기에 맞추어 임신 가능성을 높이고 원치 않는 임신을 막기 위해 은밀히 한약 피임제를 사용했습니다. 또 음식 속 독을 탐지하는 방법을 터득하고 소량의 독을 장기간 복용해 내성을 기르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먹는 모든 것, 바르는 모든 것을 시험하는 비밀 의식을 마련했습니다. 여성들 사이에는 지하 저항망 같은 비밀 연대가 생겼습니다. 그들은 꽃꽂이, 자수무늬, 장신구 위치와 같은 은밀한 기호로 서로에게 암호를 전달했습니다. 국화꽃을 특정한 꽃병에 꽂으면 저녁 식사에 독이 들었다는 경고였고 머리 장식의 각도는 암살 음모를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심지어 인간성을 잃지 않은 일부 환관까지 이 네트워크에 동참했습니다. 하위 시종들은 목숨을 걸고 쪽지를 전하며 후궁 간의 통신망을 유지했습니다. 어떤 여성들은 수십 년을 들여 이 은밀한 조직을 구축했지만 그 결실은 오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로 살아남기 위한 유일한 희망이기도 했습니다. 궁중의학 또한 악용되었습니다. 의사들은 건강관리라는 명목으로 여성들의 몸을 황제의 쾌락에 맞추기 위해 개조했습니다. 감각을 강화하거나 둔화시키는 수술이 행해졌고 전신 마취 없이 고통 속에서 몸이 재구성되었습니다. 기록에는 여성의 신체를 개선하는 설계도처럼 세세히 남아 있습니다. 궁중 생활의 모든 요소가 심리적 통제 도구로 변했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영양 공급이 아니라 심리 조작의 수단이었습니다. 특정 약초와 화합물이 기분을 바꾸거나 성적 반응을 높이도록 섞여 있었습니다. 옷 역시 억압의 장치였습니다. 우아한 흐르는 옷자락은 패션을 넘어 도망칠 수 없게 만드는 족쇄였으며 무력한 아름다움의 이미지를 극대화했습니다. 제국은 억압을 아름다움으로 포장해 피해자가 스스로 파멸에 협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치명적인 무기는 희망이었습니다. 황실은 여인들이 승진할 수 있다는 환상을 심어주었습니다. 복종이 보상으로 이어지고 고통이 언젠가는 목적을 이룰 것이라는 믿음을 조장했습니다. 그것은 물리적 족쇄보다 더 강력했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희생을 선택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화려한 의식은 후궁의 계급 승진을 신성한 제의처럼 연출했고 신참들은 그 광경을 보며 자신도 언젠가 높은 지위에 오를 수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들이 바라던 것은 단지 고통이 조금 덜한 자리였을 뿐이지만 그 작은 희망 때문에 서로를 밟으며 더 깊은 지옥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제도의 가장 교묘한 점은 여성들 스스로가 서로를 감시하고 억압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고위 후궁에게는 하위 후궁을 통제할 권한이 주어졌습니다. 그렇게 피해자였던 이들이 곧 가해자가 되어 황제가 직접 개입하지 않아도 잔혹한 고통의 고리가 이어졌습니다. 오랜 세월 학대를 견뎌 살아남은 여인들은 이제 신참들을 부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들은 거세된 환관조차 따라올 수 없는 수준으로 여성 심리를 이해하고 있었기에 각자의 가장 깊은 두려움을 무기 삼아 저항 의지를 철저히 꺾었습니다. 새로 들어온 여인들을 길들이는 훈련은 마치 세뇌 과정 같았습니다. 하루에도 몇 시간씩 굴욕적인 복종 의식을 반복하며 황제의 명령에 자동적으로 반응하도록 몸과 마음이 길러졌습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웃고 혐오감을 억누르고 황제 앞에서 즉시 애정과 열정을 연기할 수 있도록 훈련받았습니다. 궁중 기록에는 메이라는 이름의 후궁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녀는 삼 년 동안 눈물 연기를 완벽히 다듬어 황제가 원하면 언제든 종류에 맞게 울 수 있었습니다. 기쁨의 눈물, 감사의 눈물, 그리움의 눈물, 절망의 눈물, 황제를 감동시키기 위한 눈물까지. 그녀의 고통은 연극이 되었고 얼굴은 제국의 무대 위에서 감정이라는 그림을 그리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황실은 모든 여인의 성향을 세세히 기록했습니다.
누구와 친한지, 어떤 말이나 행동에서 저항의 조짐이 보이는지, 두려움과 욕망이 무엇인지. 정보망은 그녀들의 내밀한 대화까지 낱낱이 보고했고, 그 결과 황실은 당사자들보다 더 깊이 그들의 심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궁중 의사와 학자들은 인간의 행동을 조작하기 위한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심리적 한계를 시험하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를 낳은 여성들을 일부러 아기와 떨어뜨려 두었다가 다시 만나게 하며 애착이 어떻게 강화되는지 관찰했습니다. 이런 실험은 결국 모성을 의도적으로 파괴하거나 왜곡하여 더 강한 집착을 불러일으키는 정책으로 이어졌습니다. 성적 조건반사 실험도 이루어졌습니다. 고통과 쾌락을 섞어 반복 학습시켜 복종이 곧 욕망처럼 느껴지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여성들은 마치 조립 라인 위의 기계처럼 완벽한 성적 노예로 길러졌고 스스로 그것이 본능이라고 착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은 중국 황실 후궁 제도가 역사상 가장 조직적으로 인간 경험을 타락시킨 사례 중 하나임을 보여줍니다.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여인들이 궁궐 벽 안에서 사라졌고 그들의 이름과 고통은 건축의 아름다움 뒤에 감춰졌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래된 시대의 괴이한 풍습이 아닙니다. 이 억압의 기계는 천구백십일 년까지 계속 작동했고 현대 사회에도 권력과 통제의 그림자를 남겼습니다. 자금성은 여전히 황금빛 지붕으로 빛나지만 그 밑에는 잊혀진 무덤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권력이 통제되지 않을 때 문명이 얼마나 쉽게 잔혹함으로 추락하는지를 경고하는 침묵의 증거물입니다.